네. 안녕하세요. 다슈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계정 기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참고로 이거는 저의 부캐이고요. 부캐입니다. 부캐이고요. 전설은 아까 전에 오늘 아까 전에 무료 상자에서 라바하운드가 뜨고, 일단 가지고 싶은 분은 그 뭐지, 전화번호 주시고, 아니 전화번호 카톡 그 아이디 주시고, 카톡 안 하거나 뭐 없으시면요 전화번호 주세요. 일단 제가 댓글을 보고 어느 분께 드릴지 선택할게요. 그리고 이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 부캐입니다. 부캐 부계정이고 이득입니다. 근데 카드는 여러분들 마음이시죠. 그러면 오늘은 계정 기부를 할 겁니다. 그러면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, 이유 말해드릴게요. 앞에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네, 일단 좋아요, 구독. 첫 번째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두 번째, 이제 이유를 말해주세요. 세 번째, 카톡 이메일, 아니, 카톡 아이디 없거나 카톡 아이디가 없거나요. 카톡을 아예 안 하면 전화번호 주세요. 그리고 다 합쳐서 제가 괜찮은 분 한 분에게 이 계정 드릴 겁니다. 이거 제 부캐입니다. 전설은 라바하운드 하나 있습니다. 그러면 계정 기부 하겠습니다.